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시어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고 둘씩 짝지어 파견하기 시작하셨다. 그러면서 길을 떠날 때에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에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디에서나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 고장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라. 또한 어느 곳이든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으면 그곳을 떠날 때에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밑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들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 2021년 7월 10일 어제죠. 코비드-19 일간 신규 확진자 수가 사상 최대치를 또 넘어섰습니다. 수도권 확진자 수가 처음으로 1000명을 넘었고 비수도권 확진자 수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점과 유흥주점 등을 통한 산발적 집단 감염도 지속됐고 음식점과 학교에서도 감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악화되면 아마 이달 말 일간 확진자 수가 2140명까지 불어날 수 있다는 방역당국 공식 전망도 나온 상태입니다. 아마 내일이죠. 내일부터는 저녁 6시만 되면 통금 수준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상태로 들어갑니다.
COVID-19과 싸움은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어려운 바이러스입니다. 대한민국이 잘 통제되고 있었는데 조금만 방역이 느슨해지면 국민들은 모이고 돌아다니고 먹고 마시고 합니다. 코로나19 시대에는 전 세계 사람이 마치 요나가 아시리아 니느웨에 가서 이제 40일이 지나면 니네베는 무너진다라고 하느님의 뜻을 전하니까 니네베 사람들은 단식을 선포하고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까지 자루옷을 입었다. 이 소식이 니네베 임금에게 전해지자 그도 왕좌에서 겉옷을 벗고 자루옷을 걸친 다음 잿더미 위에 앉았다. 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전 세계인들은 자루옷을 입고 잿더미 위에 앉아 회개도 시원찮을 판국에 각국마다 각 나라마다 조금만 느슨해지면 축하 파티하고 축제를 벌이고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만 해도 7월 24일 이제 보름이 채 안 남았는데 전 세계 선수들을 모아놓고 올림픽을 치르려고 합니다. 무관중이라도 좋으니 밀고 나가겠다는 일본 정치인들을 보면 참 한심하고 어처구니 없는 나라이구나. 분명 무관중 경기라도 각 운동 경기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어떻게 게임을 운영할 수 없는 경우도 많이 나올 겁니다. 금메달 후보자가 자신은 확진이 안 되었는데 확진된 사람하고 예선전을 치렀다. 그러면은 그 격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금메달 후보자는 운동 한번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다 본인의 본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겁니다. 그냥 엉망인 거죠. 엉망. 지도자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정치인들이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나라 꼴이 정말 엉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코로나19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한 게 이제 딱 1년 6개월 지났습니다. 제가 처음에 여러 특강을 통해서 5년 정도 갈 거니까 단단히 마음 먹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바이러스 대유행을 보면 아무리 짧아야 3년에서 5년이고 흑사병 같은 경우는 사실 100년 동안 유럽과 아시아를 괴롭혔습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는 흑사병으로 거의 국민의 반 이상이 죽습니다. 근데 그때 엄청나게 행운이 돌아와요. 스페인에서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을 합니다. 신대륙을 발견을 하고 어마어마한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보내질 못해요.
국민 숫자가 없기 때문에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덜 타격을 받은 영국이 그 스페인이 해놓은 거를 꼴딱 다 삼킨 거죠. 그래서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19는 변이할 수 있는 능력이 너무 막강해서 백신을 만들어 놓고도 78억 명 백신 다 맞기도 전에 또 다른 변이가 발생할 것입니다. 벌써 영국발 변이, 남아프리카발 변이, 브라질발 변이, 그리고 지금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인도발 델타 플러스 변이가 있습니다. 보통 이 코로나에 정통한 학자들은 이 돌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18개까지 변이를 일으킬 것이라고 보는데 지금 1년 6개월 동안 5개의 변이 바이러스와 싸웠는데도 아직도 13개 정도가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변이가 될 때는 약하게 변이가 되는 게 아니라 더 강력하게 변이를 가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이번 기회에 우리 정신세계와 물질세계에 대해 크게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이 지금 정상인가? 매일 밤마다 모여서 흥청망청 술 먹고 즐기는 것은 아닌가? 저 중학교 때도 평일 미사를 가보면은 200명 내지 300명이 모여 미사를 봉헌했던 기억이 나고 또 그런 기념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본당 신부 평택에서 본당 신부 할 때도 평일 미사, 낮미사 같은 경우는 많이 올 때는 신자가 1,500명밖에 안 됐는데도 300명 정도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중심이었던 거죠. 하느님이 중심. 그런데 지금 주일날조차 성당 나오는 젊은이들 5,000명 본당이라도 청년 중고등학교가 100명이 나오기가 쉽지 않다고 그래요. 20명, 30명 모이면 많이 모이는 거라고 그래요. 하느님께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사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파도를 넘기 위해서는 인류 전체가 한 번쯤 우리의 삶이 잘못된 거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회개하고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는 조금이라도 돈을 더 벌려고 비행기 사업, 배 운송 사업, 각종 경제 활동하느라 정신세계를 들여다볼 시간이 없어 돈은 많이 벌었을지 몰라도 영혼은 텅텅 비어 있는 것 아닌가 반성해 봅니다. 전 세계인들이 죄를 둘러쓰고 참 회개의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이번 코로나19는 계속해서 인류를 괴롭힐 것입니다. 생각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다볼사이버 성당이야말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성당이라 생각을 합니다. 매일미사 강론, 실시간 주일미사, 성경 특강, 최양업 신부님 따라가기, 토요특강, 문경 토요 찬양미사, 피터의 그루터기와 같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영이 맑은 신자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점점 많은 분들이 거의 모든 프로그램에 함께해 주셔서 성령께서 마음껏 활동하시도록 우리의 영을 봉헌하고 있습니다. 또 다볼사이버 성당 교우들은 영적으로도 건강하지만 청국장 가루 드시고 면역력 높여 확진자가 거의 없고 확진자라도 무증상이거나 가볍게 넘어갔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모든 코로나19 관련 의료진이나 연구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이게 백신, 항생제, 치료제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면역력을 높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중국 후베이성에 작년에 한 3달을 가뒀을 때 거의 다 안 걸린 사람이 없는데 10대에서 20대는 걸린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강한 게 그렇게 중요한 거죠. 운동하고 잘 걷고 면역력 높이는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사제의 덕목을 너무나 잘 분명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길을 떠날 때에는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빵도 여행 보따리도 전대의 돈도 가져가지 말라고 명령하시고, 마태오 복음에서는 신발도 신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마르코 복음에서는 조금 봐주셔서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이르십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께서 책임지실 테니 너희는 복음 전하는 일 외에는 그 어떤 것에서도 관심을 가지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코로나19 이전에는 전국으로 강의도 나가고 전 세계 여행도 하고 강의도 하고, 그래서 이 말씀을 이마에 새기고 다닐 정도였는데 이제는 집 밖에 못 나가니 생각을 바꿨습니다. 다볼사이버 성당 사목하는데 모든 걸 바쳐야겠다고, 사실 핑계 아닌 핑계로 저도 요나처럼 하곤 합니다. 성경 특강 강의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좀 전에도 1시간 동안 탈출기 14장, 15장, 시편 114, 115, 117, 118편까지 아주 소리 소리 지르고, 내가 또 오늘 노래로 하는 미사를 깜빡하고 바로 올라와갖고 이제 목이 많이 풀렸죠. 예. <clears throat> 어쨌든 책도 많이 봐야 하고 녹화도 해야 하고, 또 하루에 2시간 정도 녹화를 하면은 목도 좀 상하지만은 온몸의 기운이 다 빠져 매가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토요특강도 그렇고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볼사이버 성당이 해야 할 일, 복음 선포, 하느님 나라 선포하는 일에 게을리 해서는 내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3만 7천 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마어마한 숫자가 들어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다볼사이버 성당을 통해서 냉담을 풀고 입교해서 세례를 받고 다볼사이버 성당 신자로서 열심히 활동하는 것을 보고 제가 게을러질 수가 없습니다. 월요일부터 주일 저녁 실시간 스트리밍까지 단 하루도 다볼사이버 성당을 열지 않는 날이 없으니 우리 교우들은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 우울해질 시간도 영이 어지러울 시간도 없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에 그런 글을 달아요. 신부님이 다볼사이버 성당 프로그램 따라오면 하루 종일 바쁘다고 우울할 시간도 없고 심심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또 다볼사이버 실시간에 와갖고 자기 이름이 드러나고 옆에서 걱정해주고 신부님이 이름 불러주고 그러면은 살아있는 것 같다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맞습니다. 지금 비대면, 대면할 수 없으니까 우리 다볼사이버 성당 사이버 공간 안에서라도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고 걱정해주고 서로의 안부를 묻고 또 도울 일이 있으면 또 도와주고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조용필, 세례자 요한 조용필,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조용필이라고 그래서 조용필 씨가 들어왔나 그랬더니 인천교구에 새로 서품받은 신부님인데 들어오셔요. 가끔 다른 교구 신부님들이 이렇게 들어오세요. 그러면서 아, 이게 우리 수원교구의 우리 일곱 신부님들만의 공간이 아닌 정말 많은 우리 배은하 신부님도 지금 함께 해주시지만은 이 다볼사이버 성당이 내게 아니라 한국 천주교의 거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많이 또 생각의 전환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새 신부님도 오셔갖고 교우들하고 인사 나누고 그런 모습 안에 저는 하느님의 섭리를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이 1억 8,500만 명입니다. 사실은 5억 명에서 6억 명 정도 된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진단 키트가 없어갖고 진단 못 받고 죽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 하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이게 전 지구적으로 지금 정말 위기죠, 위기. 그리고 돌아가신 분은 400만 명 정도 된다는데 제가 보기에는 1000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다볼사이버 우리 성필립보생태마을 직원들은 그래도 지금 1년 반 동안 확진자 한 명 없이 잘 해왔습니다. 또 바깥에 나갈 경우는 다른 데 안 나가고 집에만 있고, 또 나갔다 온 경우에도 며칠은 마스크를 쓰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거죠. 보통 지금 78명 중에 2명에서 3명 정도 걸려야지 정상인데, 우리 다볼사이버 우리 성필립보생태마을 식구들은 아직은 걸린 사람이 없습니다. 만약에 걸리면은 구상권 청구할 겁니다. 우리가 한 달 매출액이 한 12억 정도 되니까 보름 정도 문을 닫으니까 한 6억 정도 구상권 청구를 할 겁니다. 6억 정도 갚고 나가려면은 계산해 보면 알 거예요. 죽어 나갈 때까지 여기서 살다가 죽어 나가야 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저도 외출을 할 때 굉장히 이제 다음 주에는 외출을 전부 다 취소를 했습니다. 손 세정제 갖고 문 고리 한번 잡으면 손 세정제로 닦아요. 꼭. 그리고 마스크 반드시 쓰고, 일단 모르는 사람은 만나지 말아야 돼요. 아는 사람이라도 마스크를 쓰고 만나야 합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성령 강림 사도수도회 수녀님께서 수녀원 건립하고 거기에 또 노인들 함께 살 집을 짓기 위해서 손수 만드신 설거지 비누와 딸기잼을 장마당에 올릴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오후 3시에는 장마당이 있습니다. 제가 잼도 먹지는 못했고 봤는데 깨끗하고 비누는 냄새를 맡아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다음 주 장마당 많이 함께 해주시고, 우리 김봉기 마테오 신부님을 위해서 묵주기도도 좀 바쳐주시고 미사도 봉헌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4단계로 넘어가면은 매일 미사 강론이 아니고 매일 미사를 봉헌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 이 미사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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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고 기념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 미사 봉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신부님들하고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